제 얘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첫걸음과 실천하는 복지, 활동하는 복지, 맺은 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경상남도 평생교육원 진흥원 사업으로 저는 저희 마을에 작은 소박한 꿈이었지만 국가 치매 책임제를 선언한 지금 저는 저희 마을 어르신들에게 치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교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어르신들께서 뭐 이런 거를 왜 하냐고, 우리가 애기도 아니고 이거 한다고 좋아지냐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자주 만나면서 진심을 아셔서 그랬는지 뇌졸중이 와서 손이 이렇게 서시지 못하는 분이 그분이 계속 참여하고 프로그램에서 작은 프로그램이지만 참여하다 보니까 아유, 내가 삼 년 전에만 이 프로그램 만났으면 내가 뇌졸중이 안 왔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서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서 어르신에게 전국에서 유명한 다양한 치매 프로그램을 제가 직접 만들지 못하는 프로그램은 벤치마킹을 하고 또 제 나름대로 또 이렇게 아이디어에서 나오는 것들은 제 것을 만들어서 너무 크게 멀리 잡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자원들을 활용해서 어르신들에게 다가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 어르신들께서 굉장히 어, 억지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받아들이면서 필요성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어, 접지체조나 나의 마을 만들기를 그려서 어르신들이 살고 싶은 마을을 그리게 해서 전지에 어르신들이 살고 싶은 곳에 한번 붙여보자고 하니까 그래도 고정관념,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도로에서 가깝다 보니까 나는 여기가 우리 집이네, 이렇게 하시면서 결국은 살고 계시는 곳에 전부 다 갖다가 종이를 붙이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어르신들 자체적으로 나는 이런 곳에서 살고 이렇게 도로가 잘 돼 있는 곳에서 이런 이제 좋은 마을에서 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서 자발적으로 어르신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치매가 프로그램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양학적으로 접근해서 그 영향을 해결할 수 있다면 치매가 조금 더 지연이 되고 또 장기요양 등급을 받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오랜 시간이 이제 걸리기 때문에 국가 예산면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이 작은 돈을 들여서 하는 거지만 실제로는 국가 예산면에서도 굉장히 도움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프로그램만 했을 때 참여도보다 이렇게 작은 음식을 가지고 가서 음식을 이용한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하게 되니까 이 프로그램을 기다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실제로 독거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끼니를 잘 해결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 프로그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칠십다섯 살, 칠십여덟 살 어르신들에게 바리스타 자격과정을 취득하게 하여서 지금 저희 마을에서 커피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큰 이익이 나오진 않지만 그 어르신 말씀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아침에 립스틱을 바르고 출근할 곳이 있어서 너무 좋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룰 만큼 이룬 나이에 수익을 창출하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에 어떤 희망을 제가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분이 칠십여덟 살이에요. 이렇게 지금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실버카페 메뉴판을 보시면 저희가 창원시 어창구 동읍은 단감 특산을 지금 단감 특구입니다. 전국에서 제일 맛있는 단감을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 지역 특산물 단감을 활용해서 시그니처 메뉴를 도입해가지고 단감빵을 지금 만들어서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회가 된다면 전국 휴게소에 저희 단감이 납품할 날을 기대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저는 재능기부로 저 혼자서 하는 것이 저 하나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 지역에 계시는 분들에게 제가 재능기부를 하여서 선생님들을 양성을 해서 그 양성한 어른 선생님들로 하여금 오십이 개 마을 동읍 전체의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을 해서 올해 창원시 어떤 마을 만들기에 오십이 개 마을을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요. 내년에 지금 주민참여 예산으로 이천만 원 정도 지금 받게 되면 또 이제 그 지역에 계시는, 어, 주부들의 일자리 창출과 아울러 모든 어르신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